글로벌 헬스케어 기업 사노피의 국내 제약사업 부문인 사노피 아벤티스 코리아에서 개발한 듀피젠트 프리필드주가 중증 천식 환자의 삶의 질 개선 효과를 다시 한번 입증하면서 5일에서 8일까지 4일간 진행된 2021 유럽 호흡기 학회 연내 학술대회에서 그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공개된 데이터에 따르면 듀피젠트는 천식 관련 삶의 질을 나타내는 지표에서 수면과 신체 활동을 평가하는 항목들의 점수를 유의미하게 개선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번 데이터는 듀피젠트의 글로벌 3상 임상시험인 벤추어 연구의 사후 분석 결과로 듀피젠트 투약군과 위약군의 베이스라인, 투여 12주차, 그리고 투여 24주차 시점의 변화를 비교했습니다. 수면의 질은 사망과도 연관이 있을 만큼 중요한데요. 천식 환자들의 경우 조절되지 않는 증상으로 인해 수면에 방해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듀피젠트는 경구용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의존성 중증 천식 환자를 대상으로 수면의 질을 개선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식이 수면에 미치는 영향, 아침 기상 시 나타나는 천식 증상, 야간 수면 방해, 숙면에 미치는 영향 등 수면 장애를 평가하는 4가지 항목 모두에서 듀피젠트 투여군은 위약군보다 더 많은 비율로 거의 또는 전혀 없음에 해당하는 6에서 7점의 점수가 매겨졌습니다. 특히 투여 24주 시점에 아침 기상 시 나타나는 천식 증상이 거의 없거나 전혀 없다고 응답한 환자는 듀피젠트 투여군에서 46%, 위약군에서 27%로 나타나 베이스라인에서 나타난 두 집단의 차이인 2% 대비 10배가량 높은 약 20%의 차이를 보였는데요. 실제로 경구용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의존성 중증 천식 환자의 17에서 37%만이 수면과 관련된 4가지 항목의 베이스라인에서 천식이 수면에 미치는 영향이 거의 없거나 전혀 없다고 응답해 실질적으로 대부분의 환자가 수면 장애를 경험하고 있었으나 듀피젠트 투여 후 개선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격렬한 활동의 수행 능력, 일반적인 활동의 수행 능력, 업무와 관련된 활동의 수행 능력, 전반적인 활동 범위 등 신체 활동과 관련된 4가지 항목에서도 듀피젠트는 높은 점수를 기록했고 시간이 지날수록 듀피젠트 투여군은 지속적으로 신체 활동의 제한이 개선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투여 24주 시점에는 업무 연관 활동의 수행 능력을 묻는 항목을 제외한 모든 항목에서 천식으로 인한 신체 활동의 제한이 거의 또는 전혀 없다고 응답한 환자의 비율이 위약군보다 약 20% 이상 많게 나타났고 업무 활동 관련 항목에서도 17%가량 차이가 나 듀피젠트가 신체 활동 능력을 유의미하게 개선시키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신체 활동과 관련된 4가지 항목에서 거의 또는 전혀 제한이 없다고 응답한 듀피젠트 투여군에서는 투여 24주 시점에서 경구용 코르티코스테로이드의 사용량도 위약군보다 약 2배가량 감소해 코르티코스테로이드의 장기 사용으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의 부담을 덜어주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실제로 중증 천식 환자들은 지속적인 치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조절되지 않아 더 많은 용량의 코르티코스테로이드를 사용하게 될 확률이 높아지는데, 장기간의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사용은 백내장, 고혈압, 골다공증 등을 유발할 수 있어 질병 부담이 매우 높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사노피는 일반적으로 천식은 기침을 심하게 하는 질환 정도로 인식하기 쉬운데 중증 천식 환자들이 겪는 질병 부담은 심각한 정도라면서 실제로 일반인들에게는 아무렇지도 않은 계단 오르내리기나 등산 등의 신체 활동도 힘들어하고 밤중 갑작스럽게 나타나는 악화로 인해 수면 방해를 받는 등 일상에서 겪는 고통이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제2형 염증 반응을 나타내는 중증 천식 환자들은 매일 경구용 코르티코스테로이드를 복용함에도 불구하고 증상 조절이 어려운 경우가 많고 경구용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의존성 중증 천식과 같은 제2형 염증성 중증 천식은 악화의 빈도가 잦아 폐기능 손상과 기도 과민성 정도가 높아지는 등 환자 삶의 질이 저하되고 질병 부담이 높게 나타나 적절한 치료가 필요하다면서 이처럼 삶의 질이 저하된 중증 천식 환자들이 듀피젠트를 통해 삶의 질도 개선되고 경구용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사용도 감소시킬 수 있음을 이번 데이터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하게 돼 의미가 깊다고 전했습니다.